대박이다.
네, 다음은 이샘 씨입니다. 이샘 씨.
이샘! 나인뮤직. 와! 나인뮤직 이샘. 가수. 나인뮤직.
다음은 이정현 씨입니다.
이정현. 와우.
아, 넋을 잃었어요.
자, 반갑습니다.
아, 전현무 어떻게 전현무.
진짜 크다.
야, 진짜 예사롭지 않은 모델의 포스가 느껴집니다.
한 분 한 분 좀 소개 좀 들어보죠. 아, 최고참이시죠?
네.
이선진 씨.
귀에 안 눌릴까 엄청 고민해서 근데 모르겠어요. 애들이 어떻게 할지는.
근데 기존 미스 코리아 분들 중에 좀
말씀 중에 죄송한데 되게 앞에서
네.
하늘 올라왔는데.
아니 진격의 거인 특집이에요.
한번 저기 지나가 우리 장성규 아나운서한테 가보시는 거 어때요?
잘 지냈지? 나 잠깐 넘어갔어. 야, 진짜 반갑다.
잘 지냈어요?
그래. 뒤에 네가 없으니까. 나 여기 가기 싫어.
애기야.
빨리 갈게요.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오늘 은희 언니 포켓걸 됐어요. 포켓걸.
프로인 줄 알았었어.
그쵸.
모델 출신인지 몰랐어.
스포츠상을 받으셨잖아요.
네.
혹시
우리 언니 싸움 잘한다.
나 막싸움 무지 잘한다.
오현경은 내가 맡을게.
이렇게 동작 같은 거 좀 보여줄 수 있어요?
네,
안녕하세요. 2003년
오늘 굉장히 의상이나 이게 장신구가 독특하신데 뭐 어떤
그러니까요.
안녕하세요. 2005년 슈퍼모델 정경진입니다.
그래요. 반갑습니다.
정말로 뭐 저도 진짜 작은 편은 아닌데
네, 저도 최근에 병원에서 쟀는데 179.5 나왔어요.
힐까지 하면 185가 지금.
네, 힐이 좀 높은 거라서.
아, 진짜요?
아, 그래요? 노곤이 될
양대 대회를.
근데 떨어졌으니까 슈퍼모델 나갔겠죠?
경력은 경력이니까.
나간 건 아닌데.
몇 년도예요?
자, 그리고 굉장히 놀라운 사실인데 이샘 씨도 슈퍼모델.
근데 드디어 전현무 씨가 기뻐할 일이 생겼어요.
왜요?
이샘 씨가 전현무 씨를 되게 좋아한대요.
아, 정말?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올해 들어 처음 듣는 얘기네요.
아, 저랑 같은 미용실 다니잖아요.
샵 친구죠.
네, 그래서 굉장히
샵 친구예요.
아, 평소에는 자주 만나셨겠어요? 아침이나.
네, 그래서 항상 쌩얼로 자주 만나는데.
아, 틀려요? 쌩얼하고?
아, 서로 민낯으로 와서 서로 인사를 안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근데 이제 현무 오빠께서
아, 오빠 나왔어, 오빠.
세미는 쌩얼도 예쁘구나 이러면서 칭찬해 주셔가지고.
아이고, 막 질질 흘리고 다니는 거야, 맨날.
말을 놓나요?
이 사람 처음부터 놓으시더라고요.
처음부터. 친해지는 방법이군요.
네.
그런 걸로 이제 호감이 조금 시작돼요.
네, 그래서 좋아하고 있어요.
아, 좋아하는데, 좋아하는데.
그럼 만약에 전현무 씨가 사귀자고 한다면 남자로서 만날 의향이 있으신가요?
밑도 끝도 없다, 갑자기.
글쎄요, 유부남 아니세요? 유부남 아니세요?
아니, 아우라는 그래요, 아우라는 그런데.
네, 모습이 그렇죠.
유부남 아니세요?
아, 요즘에 저 한남동에 독립해가지고 되게 외롭게 살고 있어요. 네.
유부남.
얼굴은 애 아빠인데 한 번도 결혼한 적이 없어요.
어쨌든 결혼 안 했습니다. 마음 놓고 좋아하셔도 됩니다.
샵 친구니까 제가 좀 많이 신경을 좀 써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2012 슈퍼모델 이정현입니다.
저희 시간을 좀
기가 죽어 있어요.
네, 소감은 어떠신지 궁금하네요.
너무 다 대선배님들이시라 많이 떨리고 그러네요.
근데 기는 죽었는데 짝다리 짚고 있어요. 아, 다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직접 본선에서 입상하신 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제가 자리 모시고 길어가지고 있습니다. 네, 사실 예능 역사상
그런 점에서 좋았어요. 근데
등장부터 지금까지 굉장히 긴장해 있었거든요.
네.
등장하면서 이렇게 힐끔힐끔 봤는데 너무 무섭게 좀 그렇게 쳐다보시는 거예요. 아니, 기가 막 느껴졌어요. 막 뭔가 이런 어떻게 하나 보자 뭐 이런 기가 막 느껴지는 거죠.
기는 우리가
그래가지고 지금까지 살짝 굳어 있었는데 방금 이제 선생님.
선생님.
그래서 회장님 말씀 듣고 이게 마음이 뭔가 온화해진 게 조금 풀렸어요.
원래 제가 온화해요.
저는 기타 치는 장면을 찍었거든요. 근데 제가
위험한데?
조촐한데?
그렇죠.
대회 초반부터 끝날 때까지 한 번도 예상할 수 없었어요.
예.
네.
터진 건 아니고요. 예.
친해지고 싶어요.
이샘 씨랑.
네.
왜?
아이돌잖아요. 아이돌 많이 할 거 아니에요.
엑소를 너무 좋아해요, 엑소를. 엑소 잘 아세요, 이샘 씨?
네, 방송국에서 뭐 친하게 인사하고.
친하게 인사하고.
네, 저도 엑소 좋아합니다.
친해져서 같이 방송국 놀러 가.
<laughs>
지금 오늘 슈퍼모델이고 뭐고 그냥 친해지고 싶은 거야.
박형식 씨랑 제구의 아이들 박형식 씨랑 같은 소속사잖아요. 네, 박형식 씨가
뭐야, 나 섹션 리포터인 줄 알았어.
박형식 씨가 제 이상형 4위거든요.
아, 진짜요?
이거 아니야. 잠깐만요. 저기
보면 차들도 횡단보도 집중을 그 시선을 느끼면서 전형적인 한국의 그 여성의 아름다움 그 딱 기준이 있잖아요.
그치. 서서 운전자들이 보고 있으니까.
거기에 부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지기 위해서 이렇게 자신을 계속 맞추는 거죠. 만들어 나가는 거죠.
아니야, 우리 원래 타고났다니까?
접점이 없어.
오, 잘하네.
왜 지지세요, 거기서?